<laughs> 오늘의 여행 파트너는 맛있장님 헝가리로 출발. 출발하기 전에 밥 먹어요. 맛있나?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렇게 칼로리 컷 약 이렇게 갖고 다니는 조그만 가방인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짐도 안 되고 일단 먹어볼게요. budapest 도착.
데이지 친구였네요.
지금
어디서
택시가 왔어요. 이 택시 볼트라고 어플로 부른 택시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동유럽이라 아직은 살짝 쌀쌀한 느낌이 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 헝가리. 자, 가보자. 여기도 국립중앙박물관이라서 애들이 정말 이렇게 단체로
너무 예쁘지 않아, 애기들?
견학 온 것 같아요. 패션의 완성은 자신감. 지금 일도 자신감 없어요. 추워요.
먹추어가 있지.
<laughs> 아지 멍멍이. 아. 중앙시장 도착. 약간 서울역 같은 느낌.
이거는 탐난다. 와인. 정딱 이런 거.
헝가리 중앙시장. 약간 남대문처럼 그런 식료품이랑 생활용품 먹을 거 파는. 있어. 두꺼운 이런 옷이. 그렇지.
이거 되게 유명한 거였니?
나 파프리카
파프리카 가루.
아, 귀엽다 이거는.
색깔별로. 너무 귀여운데?
어.
헝가리의 유명한 파프리카 가루. 이걸로 요리하고 가루로 쓰면 너무 맛있다고 해요. What is this? This peach cheese. 아, 예. 아, one.
먹는 거야?
먹어보겠습니다. 달아. 근데 따뜻하고 일단 무슨 약간 호박 맛이 나. 달고 되게 묘해. <laughs> 헝가리는 피망이 엄청 맛있대요. 꽃 파는 시장. 과일하고 나무 과일하고 같이 팔아 이렇게. 와, 진짜 유럽은 이런 야채 진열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다 이렇게. 근데 무슨 야채 사는데 이렇게 줄을 서 있으시지? 우와, 진짜 많아. 진짜 피망 천국. 확실히 헝가리는 피망 천국이랍니다. 헝가리!
이
<laughs>
아, 영상이에요?
영상이야?
영상이에요?
<laughs> 이야, 진짜 하나도 안 있는데.
헝가리에서 제일 오래된 카페 제르보에 왔습니다. 여기가
돌아가고 있는 거야?
찍히고 있다고요.
그러면서 또 한 컷 또 출연. 눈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커피랑 지금 샐러드 시켜봤습니다.
어디 샐러드 시켰니? 샌드위치 시켰지?
또 낀다, 또 낀다, <laughs> 또 낀다.
치워, 치워.
일본 2탄 계속 훈수 두고 있는 영언니.
잔소리, 잔소리.
네, 맞아요. 샐러드가 아니고 샌드위치. 오래된 집에 맛은 전통이 있는지 한번 맛보겠습니다.
어려서부터 파랑색이 잘 어울리더라니.
잘 어울리더라니. 참 어찌구나. 자구나야.
제대로 좀 해보세요.
너는 어려서부터 파란색이 잘 어울리더라니. 참 어찌구나야.
이북 어머니 연출하셨습니다. 잠깐만, 항상 찍고 찍어야 돼.
아니, 나는 그냥 이 상태로 찍. 아니면
오, 너무 맛있어 보여. 또르띠아를 뭐 감싸고 그 안에 햄치즈가 잔뜩 들어있어. 진짜 미친 또르띠아. 이렇게. 자, 이것도 한번 잘라볼게요.
아, 이거 포크를 세 개나 줬어? 뭐 먹는데 왜? 해체됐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해체돼요.
안 돼. 여기 잘하네.
맛있지?
진짜 맛있어.
플리즈.
응. 신박하게 생겼.
제르보에 와서는 햄치즈 또르띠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또르띠아 저것도 맛있었겠어. 닭.
맛있어.
아, 피자티. 아, 너무 색깔 너무 예뻐. H&M 매장 이 럭셔리. 오, 히팅용. 아, yes.
Only crispy? 예?
핫도그 얼굴 핫도그
장난 아니야.
관람차. 저건 유행인가 봐, 전 세계적으로. 응? 저희가 샌드위치를 어떤 아저씨한테 드렸는데 아저씨가 저보러 sweet girl이래요. Sweet girl.
야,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
왜 이렇게 빨라? 무서워. 어머, 토 나오겠는데 저거?
뭐 보자마자 모르겠어.
아저씨
너무 귀여워. 성이슈투반성당. 이 아저씨가 뭘까? 부의 상징? 아니면 정의의 사자?
저기
경찰이잖아. 어?
경찰?
무엇 하시는 경찰이신데. 경찰 아저씨 배를 왜 만지는 걸까? 정의의 사자 아저씨 잘 부탁드려요. <laughs> 만지는데 코? 코를 왜 만졌지? 아저씨 잘 지켜주세요.
네.
부다페스트의 가로수길이네. 이런 테라스 있는 레스토랑.
날씨 너무 좋아 보이는데?
여기는 헝가리에 있는 쇼핑몰이래요. 얼마냐? 6,990. 2만 얼마 또 하는 양말 하나 폴로. 물가가 그렇게 지금 여기 싼 거 같진 않은데? 피망 사이즈 어떻게? 마이사이 손 좀 대봐봐. 손보다 더 큰 피망. 와, 여기는 피망이 유명한데 피망이 정말 손보다 더 커. 몰라, 이게 몇 그램인지 모르겠네. 야, 1kg.
4,800원.
1kg에 한, 헝가리 물가.
4,800원.
물가 얘기. 이게 1,000원이라고 치면 4,000원.
얼마 안 되는데 비싸네요.
비싸다. 내려놓자. 자, 이 요만큼에 4,000원.
내려놓으래.
그죠? 어?
아예 먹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 헝가리 와인이 진짜 싸요. 다.
와인 한 병만 더 사자.
피망.
Anything else?
Yes, thank you.
너무 좋다.
야, 너무 브러쉬가 귀여운데 가격은 한 10,000원 정도 하나 보다. 그지? 이렇게 큰 키친타올이 너무 좋더라. 이렇게 롤이 이렇게 작은 거보다 이렇게 큰 거. 우리나라는 왜 이런 게 없지? 오늘의 생활 용품과 음식.
23,000, 4천에 지금 스시를 사가지고 공원에 나왔어요. 공원.
부끄러워.
4명이서. 헝가리 물가가 싸지 않아. 동유럽인데 비싸네요. 아우, 추워. 추워요.
이거 다 내냐고.
비싼 스시야. 자, 여기 분쟁이 일어났어요.
12,000이니까.
분쟁이. 이게 서울과 가격이 비싸다 아니다.
왜냐면 이거 다 이 롤이잖아. 롤
헝가리 물가 비싸요. 원래 동유럽은 물가가 별로 안 비싸다는 인식이 있었는데 환율이 올라서 싸다는 느낌 전혀 없어요. 일단 제가 봤을 때 물가가 많이 올랐어, 헝가리. 우리만 여름옷 입고 지금 서울에서 못 모르고 왔다가 개추위에 떨고 있습니다. 네. 쉬야. 헝가리는 피망이 유명하다고 얘기했죠. 이 피망 안에
이게 피망이야?
파프리카라고 해줘. 파프리카라고 해줘.
고추 아니야, 이거?
아니야, 파프리카가 얘기했잖아. 여러 가지를 다 통칭한다고. 고추까지 해가지고 종류가 여러 가지인 거야.
파프리카. 네, 유명해요. 한번 이게 어떤 맛인가 또. 진짜 맛있다 이거. 약간 매콤하면서 맛있어. 안 짜 이건. Cheers. 헝가리 과자편. 일단 파맛, 요 파맛 이거는 뻥튀기에 파 썰어놓은 맛. 그냥 그래요. 사 먹을 필요 없는 거. 이건 뭘까? 이거는 정말 뭐 이게 뭐야 이거? 왜 왔어?
이건 찜이지.
응?
응? 맛있어?
응! 응!
이거 되게 부드러운 부드럽네.
되게 이거 뭐야 이거?
딱딱할 줄 알았더니.
글루텐 프리네.
이거
이거 밀가루 없어.
아이스크림 있잖아. 그거 이게 콘 밑에 있는 그 느낌 그거 맛이지.
근데 뭔가 되게 고소하면서,
콘 밑에만
야, 요거 살 빼는 사람들 요 과자 참 좋다. 이거 와인 먹으면서 이거 글루텐 프리예요. 봐봐.
건조하지 않아서 좋다.
362칼로리.
오케이. 이거 하나 다 먹어도 362칼로리. 자, 푸딩에 요거 아까 그걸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어떤 맛이겠어? 아이스크림 먹는 맛이겠네.
나 이 과자 사가오고 싶다.
와,
맞아. 이거 너무 괜찮다.
말이 안 돼. 이렇게.
먹고 이거 먹어. 응.
와.
너무 맛있어.
여러분, 얘랑, 헝가리 오면 이거 두 개는 꼭 먹어야 된다.
맞지?
글루텐 프리, 별로 안 단 푸딩. 좋아, 끝내줌. 추천. 호텔 조식 너무 좋아요. 헝가리에서 먹은 제일 맛있는 조식.
아, 나무가 너무 예뻐. 헝가리에서 유명한 뉴욕 카페 가는 길. 뉴욕 카페. 대기. 지금 대기하고 있고. 그러니까 뉴욕 카페.
카페.
밑에는 그냥 라떼가 있어. 이게 뭘까요? 자, 한번 좀 잘라서 버터예요.
누가 봐도 버터인데?
버터입니다. 꿀을 한번 저는. 헝가리가 꿀이 되게 유명하다 해서 빵에다 꿀을.
약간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빨 나갈 정도로 딱딱해. 포도랑 블루베리인데 포도랑 올리브라 있어?
블루베리 섞은 거 아니야? 뭐 그렇게 보신 분도 계세요.
안 보여요. 노안. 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어.
진짜 블루베리랑 그 올리브, 아니 아까 아보카도. 그 약간 독특하다.
아, 그래?
이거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뚜껑 좀 다시 보여줘.
와, 이 조합. 그냥 특별할 건 없어요. 그냥 궁전같이 생긴 데서 먹는 리뷰 끝. 아까 그 밑에보다는 약간 험불한 느낌이 아니잖아, 그죠? 여기 약간 헝가리의 삼청동 느낌, 북촌 느낌 나요. 산과 어우러진 집들.
یعنی میرم سمت خونه که.
되게 한가롭다. 약간 산책로인데 어부의 요새 뒤쪽이 더 느낌이 좋아요, 저는. 그 막 앞에 국회의사당 입고 있는 쪽보다는 이쪽이 뭔가 더 자연과 어우러진 골목이라 그럴까?
가만히 있는 거잖아.
영상, 영상.
얼굴이 안 되겠더라고. 저희 나이가 다 합쳐서 200 넘는다.
Yes, 200 넘어요.
Yes. 우리는 그래도 건장하게 다닌다.
제가 제일 어려요.
<laughs>
맞네.
어부의 요새.
제일 어린 남동생인데 뭐야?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네, 귀염. 현대미술관 가고 있어요. 현대미술관 가는 길이 정말 너무 예쁘다. 여기 밑에 역사박물관이 있다는데, 자, 한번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약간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이 밑에가 무서울 거라 그래서 너무 예쁘다. 자, 옆에 공원 너무 잘 해놨어요. 나무랑 budapest의 정말 대표적인 그런 공원 같아요. 정상이 보인다. 천국의 계단이냐며. 와, 천국의 계단. 왜 뛰어가 또? 아, 웃겨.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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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와, 저 밑에서부터. 오, 와, 정말 장난 아니에요. 와, 여기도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그런 곳입니다. 자, 현대미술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쁜가 보다. 위에서 봤을 때 지붕이랑 이런 게 다 예쁜가 봐.
아, 여기 근데 예쁘다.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
자, 에버랜드 뭐 이런 한번 보세요. 동화의 나라 유럽과
경찰 너무 간지심. 열기구 타는 건가? 저걸 타고 한번 올라가 봐야 되나? 열기구 귀여운데요. 세계에서 제일 예쁜 맥도날드. 오, 너무 예쁘다. 줄 쓴 거 봐. 줄. 일단 자리부터 잡아야겠다. 아, 줄 서 있는 맥도날드. 그러니까 먹어보자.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안 그래도 나이프 해가지고 잘라서.
어딨어? 걸려 넣어. 아, 나 자살골. 다시. 오, 오. <laughs> 어디 갔어? 헝가리에서 밀라노로 가는 날입니다.
악명 높은 라이언에어 저도 천판에.